마태복음 28장 11절 읽겠습니다. 여자들이 갈 때 경비병 중 몇이 성에 들어가 모든 된 일을 대제사장에게 알리니 그들이 장로들과 함께 모여 의논하고 군인들에게 돈을 많이 주며 이르되 너희는 말하기를 그의 제자들이 밤에 와서 우리가 잘 때 그를 도둑질하여 갔다 하라. 만일 이 말이 총독에게 들리면 우리가 권하여 너희로 근심하지 않게 하리라 하니 군인들이 돈을 받고 가르친 대로 하였으니 이 말이 오늘날까지 유대인 가운데 두루 퍼지니라. 11 제자가 갈릴리에 가서 예수께서 지시한 산에 이르러 예수를 뵈옵고 경배하나 아직도 의심하는 사람들이 있더라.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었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네게 분부한 모든 걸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라. 아멘. 그러니까 예수님이 부활하신 사건은 그게 경비병들이 다 보았어요. 무덤에 돌이 굴러가고 다 봤는데 이들이 깜짝 놀라서 와가지고 이 사실을 알리니까 장로들이 의논하고 군인들에게 돈을 많이 주며 말했습니다. 너희는 말하기를 그의 제자들이 밤에 와서 우리가 잘 때 그를 도둑질하여 갔다 하라. 도둑질해 갔다는 거예요, 시신을. 그리고 만일 이 말이 총독에 들리면, 총독이 누굽니까? 이 로마에서 보낸 총독에 들리면 우리가 권하여 너희로 근심하지 않게 하려 하니 군인들이 돈을 받고 가르친 대로 하였으니 이 말이 오늘까지 유대인 가운데 두루 퍼지니라. 지금 이스라엘 나라에 예수님이 부활했다는 이것을 거짓말이라고 지금도 굳게 믿고 있습니다. 지금도 유대인들은 이스라엘 사람들은 예수님이 부활했다는 사실을 믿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 소문이 경비병들이 이 놀라운 사실을 보고 처음에 충격받았지만 돈 주니까 돈 따라 움직인 거예요. 앞으로 저들의 삶이 어떻게 될 것인가? 우리가 돈을 따라 이 돈이 우리에게 주는 힘과 능력은 얼마나 가겠습니까? 얼마나 지금 다 끝나는 겁니다. 근데 돈에 미혹돼 버린 거예요. 이들이 No! 우리가 분명히 부활하신 예수 봤습니다. 앞으로 천국과 지옥이 있습니다. 이렇게 말했는데 이 경비병들이 돈 받고 돈에 그냥 약해진 거예요.
지금 우리는요, 이 진리를 붙들고도요, 이 세상의 유혹 앞에 약해질 수 있는 거예요. 절대 이러면 안 됩니다. 우리는 세상 가치를 따라가면 안 돼요. 16절에 보니까 11자가 갈릴리 가서 예수께서 지시한 산에 이르러 11제자, 한 제자가 누굽니까? 가룟유다죠. 자살로 생을 마친 거예요. 예수를 뵈옵고 경배하나 아직도 의심하는 사람들이 있더라는 것은 11 제자 가운데 의심하는 자가 있다는 거예요. 아직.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었으니. 자, 우리 예수님이 어떤 분인가요? 이걸 우리가 알아야 돼요. 오늘 우리 예수님께 기도할 때 어떤 하늘의 모든 권세, 땅의 모든 권세, 영의 모든 권세, 이 땅의 모든 권세를 다 가지고 계신 분이 예수님이시요. 우리 오늘 이 시간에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면 응답될까 안 될까요? 예? 100% 응답돼요. 영의 문제가 해결되니까 우리 재산 받고 천국 가는 이 문제는 예수님의 공로밖에 없어요. 할렐루야. 그리고요, 또 땅의 권세는 이 땅의 모든 문제를 풀어갈 수 있는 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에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면 이게 뭐냐면 예수님이 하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그냥 빌고 끝나면 이건 아니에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예수님이 하신 것과 똑같은 게 우리 기도입니다. 제가 어젯밤에도 어제 수요예배 때 이 말씀 전했죠. 제 아들이 그 기먹고 또 귀신 들리고 간지라고 하는 이 아이, 예수님의 제 아들이 기도해서 못 고칠 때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믿음이 없고 패간 세대요. 예수님이 이걸 하지 자기들이 그냥 해보겠다고 했는데 그거 아니에요. 이 믿음, 오늘도 이 아침에 우리는 믿음을 가지고 기도해야 할 줄 믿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역사하십니다. 할렐루야. 하늘과 땅의 모든 것을 내게 주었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으로 제자를 삼아라. 우리의 복음 전파는 모든 민족입니다. 우리는 이 땅에 우리가 믿는 이 복음으로 끝나는 게 아니고요, 선교사를 지원하고 기도해주고 우리가 하고 있는 일은 나만 예수 믿고 간다 이게 아닙니다. 이 명령 속에는 모든 민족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어 주라. 할렐루야. 그러니까 이게 목사님들만 한다 그렇지 않습니다. 성경에 보니까요, 구스 내시, 내시를 누가 세례를 줬냐면요, 빌립 집사가 세례를 줍니다. 그래서 이 구스 내시가 에디오피아, 지금 구스죠. 구스, 그 당시에는 구스고 지금 에디오피아가요, 지금도 기독교인들이 엄청 많습니다. 아프리카에서 유일하게 기독교가 가장 많은 국가가 에디오피아, 바로 구스 나라입니다. 세례받고 그 가서 복음을 전파했습니다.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아버지가 누구인지 아들이 누구인지 성령이 누구인지 그들에게 알려줘야 됩니다. 우리는 적당히 알고요, 예수님이나 복받는다 이런 식으로 하면 안 됩니다. 예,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어줘야 됩니다. 아버지가 어떤 분인가, 아들이 어떤 분인가, 성령이 어떤 분인가. 우리는 성령으로 충만을 받지 않으면 안 됩니다. 할렐루야. 성령 받지 않으면 안 돼요. 우리는 오늘도 이 아침에 기도하면서 성령으로 충만받기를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내가 네게 분부한 모든 것을, 우리는 한두 가지 가르치면 안 됩니다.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도록 이끌어줘야 됩니다. 적당히 말하면 안 됩니다. 저는 어제 차를 타고 이러오는데 한 분이 막 택시를 잡으려고 막 이러더라고요. 어제 이제 제가 흔들어서 제가 저분을 예수 믿게 만들어야 되겠다, 복음을 줘야 되겠다 싶은데, 그래서 제가 택시 한번 지나가니까 제가 태워드릴게요 이러니까요, 이분이 기다리는 거예요. 그래서 태워드리려고 했는데 신호가 안 바뀐데 어떤 택시가 지나가니까 이분이 급하신지 내 기다리고 가지고 내가 이 신호가 되면 건너가 가지고 탈라고 하다가 가는데 얼마나 마음이 안타까운지, 저분을 내가 태워가서 예수님이 복음을 짧게라도 전해야 되는데 요새는 그 마음이 오는 거예요. 우리 어떻게 하든지 복음 전해야 됩니다. 이 땅에요, 왜 수요 예배 못 나옵니까? 할 수 있으면 나와 있어야 되는데 왜? 이 복음을 모르면, 우리는 이 복음을 위해서 아침 새벽 기도 나오고 저녁에 기도 나오고 주일 예배 나오고 주일 오후 예배 나오고 수예배 나오고 금요예배 나오도록 우리가 가르쳐 지키게 해야 됩니다. 우리가 오늘 이런 말 안 합니다. 딴 얘기를 할 게 너무 많죠. 네가 정치 얘기도 하고 이런 얘기 저런 얘기 다 할 게 많은데 이 복음을 말해, 복음을. 오늘 우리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 어제 저는 목사님들 만나서 복음으로 너무 많이 얘기했습니다. 어떤 목사님과 전화로 이 복음 때문에 1시간 50분을 통화했습니다. 복음, 오직 복음 때문에. 또 어제 오후에 또 어떤 목사님이 저한테 전화 오니까 목사님 만나서 대화합시다 하고 복음으로 대화하는데 얼마나 얼마나 서로 힘이 되는지. 아, 이 목사님이 이렇게 기도해서 이 기도의 응답이 너무 놀랍구나. 우리는 지금 대화가 뭔 대화입니까? 정치가 어떻게 들어가? 우리가 아무리 애쓴다고 해도 이 나라 정치 달라지는 거 없습니다. 우리는 기도하면 됩니다. 하나님이 이 나라를 새롭게 하시고 우리의 화제가 이 세상의 그것은 잠시 복음을 전하게 하여 중간에 다리를 놓게 한 대화지, 진짜 대화는요 복음으로, 복음으로. 왜? 우리 앞에 영원의 삶은 이 복음밖에 없습니다.
내가 복음을 전할 때 그는 어떻게 복음을 받냐면요, 그가 이 복음 받아서 이 복음이 뭔가를 알 수 있도록 가르쳐 지키게 하라. 할렐루야. 가르쳐 지키게 할 만큼 우리는 복음을 전해야 됩니다. 적당히 적당히 전하면 안 돼요. 예수 믿는 것이 뭔가를 분명히 말하고 이 진리 안에 굳게 서면 세상 끝날까지 함께 해주겠다 지금 약속했습니다. 이 사람에게 함께 한다. 그러면 세상 끝날까지 함께 한다는 이 약속 뭡니까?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갖고서 우리를 도와주겠다는 거예요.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고 늘, 그러니까 우리 주님과 함께하는 것은 이 복음으로 사는 길밖에 없어요. 오늘도 우리가 복음으로 행하면 주님은 당연히 함께 하셔요. 주님은 당연히 함께 하셔서 하늘과 땅의 권세를 가지고 우리를 도우시는 줄 믿습니다. 이 아침 우리 기도할 때 하늘과 땅의 권세를 갖고 있는 주님께 기도하면서 오늘도 이 복음으로 살아간데 승리한 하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이요, 오늘날 이 아침에도 우리가 복음으로 시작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 할 말이 이 세상에 여러 가지 화제거리가 있지만 우리가 전할 건 복음밖에 없습니다. 오직 우리는 만나는 모든 자에게 이 복음을 가르쳐 지키도록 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고맙습니다. 자유롭게 기도하시고 돌아가십니다.